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미로 그림 그리는 윤슬입니다. 오늘은 화방넷에서 구매할 수 있는 2만원에서 4만원대 팔레트들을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화방넷에서 구매할 수 있는 만원대 팔레트 10종 리뷰를 했었어요. 제가 2만원대 팔레트도 리뷰를 해볼게요 라고 했는데 2만원대 팔레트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5만원대 이하의 팔레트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5만원대 이하로 했냐면 5만원대로 가면 다니엘 스미스가 5만원대예요. <laughs> 6색깔이 5만원대부터 있기 때문에 제품의 퀄리티의 폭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이번에는 형태도 좀 다양하고요. 전문가용과 학생용이 마구 섞여 있어요. 그래서 파트 1이랑 파트 2로 나누어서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한 번에 정보를 다 담으려고 시간을 막 줄였더니 아쉬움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설명이 누락된 것도 많고 너무 아쉬웠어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더 꼼꼼하게 리뷰를 진행해보고 싶어서 파트 1에서는 금액, 팔레트 형태, 구성, 브랜드 설명, 그 다음에 제품 특징과 학생용인지 전문가용인지를 볼 거고요. 파트 2에서는 발색, 색 구성, 사용감, 안료정보, 내광성, 안전성, 그리고 조색까지 한번 쫙 알아보려고 해요. 엄청 많죠? <laughs> 저도 사실 너무 열어보고 싶었는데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두근거리고 저도 지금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꼼꼼히 하나하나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합시다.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 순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렴한 제품부터 가장 비싼 제품이 마지막에 나올 거예요. 첫 번째로는 시넬리에 라푸티 제품입니다. 뭔가 약간 하늘색 느낌의 시넬리에 로고가 되어 있고 하프팬 사이즈가 들어있는 12색 팔레트는 26,600원에 화방넷에서 판매되고 있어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반사가 돼서 요것도 한번 빨리 까볼게요. 우와, 세상에, 그냥 흰색 박스인 줄 알았어요. 열어봤더니 로고가 프린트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했던 것보다 고급스러운데요. 뒤를 돌려보면 밴드가 있어요. 이 밴드는 손을 끼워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용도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끼워서 그림을 그리실 거예요. 위쪽에는 조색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밑에는 물감이 12색이 들어있는데 시넬리에는 튜브형 물감을 만드는 방식과 고체형 물감을 만드는 방식이 달라서 그런지 물감이 올록볼록한 형태로 나와요. 고체 물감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전문가용 물감이랑 고체의 형태가 굉장히 흡사합니다. 시넬리에는 오일 파스텔로 제일 유명하죠. 그런데 수채 물감, 수채 종이, 소프트 파스텔, 오일 파스텔, 과슈, 아크릴 물감, 유화 물감, 잉크 등 다양한 미술 재료를 만드는 회사예요. 프랑스 브랜드이고 100년이 넘은 화방이 아직도 운영 중이죠. 1887년 화학자였던 구스타브 시넬리에가 오픈했던 그 화방이 아직도 그대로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요. 프랑스에 간다면 진짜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시넬리에 화방은 피카소, 고흐, 고갱 이런 분들이 단골이었대요. <laughs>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미술 재료를 알아가다 보면 역사와 마주하는 순간들이 있는데 그게 또 너무 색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ACMI 인증 마크가 AP 마크가 있어요. 패키지에 물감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색상명이랑 물감 번호, 그 다음에 내광성도 나와 있고요. O라고 쓰여 있고 여기는 TO, 여기는 T인데 이게 O는 opaque, 불투명하고 T는 transparent, 투명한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색상 구성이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서 보기 편하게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또 역사가 깊은 시넬리에의 다른 형태의 팔레트입니다. 요거는 아쿠아 미니 전문가용 수채 물감 8색 세트예요. 27,600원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제가 협찬을 받은 게 아니라 제가 시넬리에 덕후인 만큼 <laughs> 이 제품을 보자마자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구매했었던 제품이에요. 금액대가 딱 2만원대라 가지고 오늘 같이 보여드려야겠다 해서 가지고 나온 건데 여기 옆면을 보시면 라쿠아렐이라고 쓰여 있어요. 이게 전문가용 물감이고요. 옆에 꿀벌이 그려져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시넬리에 전문가용 물감은 바인더에 꿀을 사용하거든요. 항상 이렇게 꿀벌을 그려놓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laughs> 그림을 그리다 보면 약간 달달한 냄새가 나기도 하거든요. 아마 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Made in France 제품이고요. 8색의 하프 팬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뒷면에는 마찬가지로 ACMI AP 인증 마크가 있고요. 여기는 아까 학생용 물감이랑 좀 다른 게 적혀 있어요. 바로 안료명이죠. 전문가용 물감이라서 안료명까지 적혀 있고요. 내광성이라든지 물감의 금액, 등급, 투명도 그거도 기재되어 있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처럼 플라스틱은 아니고 틴 케이스 같은 소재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물감 형태가 비슷하죠. 올록볼록하게 되어 있어서 커팅된 흔적이 있는 그런 형태의 물감입니다. 8색의 하프 팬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 붓이 들어가 있는데 이 붓은 사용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약간 이쑤시개 크기예요. <laughs> 이쑤시개 크기입니다. 이건 아마 사인할 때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버리진 않고 보관하고 있어요. 왜냐면 귀여우니까요. 네. <laughs> 케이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너무 깜찍해서 컴팩트하고 8가지 색깔만 딱 들어가 있는데 물론 색상은 많지 않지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짜잔! 지그에서 나온 쿠레타케 휴대용 고체 물감입니다. 케이스가 엄청 화사하죠? illust가 싹 들어가 있는데 너무 상큼해요. 휴대용 고체 물감 14색 세트이고요. 32,000원 금액입니다. 이제 30,000원대가 되었어요.
Made in Japan 제품이에요. 일본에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근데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 딸깍딸깍 하는 소리가, 플라스틱 소리가 나요. 여기 뒷면에 보시면 팔레트 구성이 사진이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구성되어 있구나를 보실 수 있고, 밑에는 색상명이랑 색상 번호만 나와 있어요. 내광성이나 안료 정보 이런 거는 없습니다. 아쉬운 부분이네요. 그리고 물붓 사용 방법도 기재되어 있어요. ACMI AP 인증 마크도 있습니다. 여기 팔레트 형태가 좀 독특해요. 좀 모서리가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는 팔레트예요. 이렇게 딸깍거리게 열리고요. 열면 위쪽 부분에는 조색 공간이 있어요. 여기를 조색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물감이 들어있는데 14색의 물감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밑에 물붓이랑 drawing 펜이 들어가 있어요. 구성은 참 꽉 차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물감도 14색이나 들어가 있고 drawing 펜도 들어가 있고 물붓도 들어가 있고, 근데 3만원대니까 괜찮아요. 팔레트 모양도 예쁘고요. 소리가 나는 게 조금 신경 쓰이긴 하지만 괜찮아요. 그리고 좀 독특한 점이 있는데 뭔가 누르고 싶게 생긴 <laughs> 여기 가까이서 요걸 한번 눌러서 들어볼게요. 물감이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요거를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저는 그냥 끼워서 쓸 것 같아요. <laughs> 그다지 뭐 여기에 뭔가 물감 말고 다른 거를 넣을 필요가 있나? 그럼 얘는 또 다른 데다 갖다 놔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그죠? 뒤집어 보시면 물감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프펜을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뺄 수 있는데 다른 하프펜은 끼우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툭 튀어나온 이 부분이 있어서 이 거치대에다가 걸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회사 제품의 하프펜이랑 호환되는 것은 아니에요. 일본 제품이 10,000원대 리뷰할 때도 나왔었는데 케이스가 예뻤거든요. 그리고 물붓이 항상 들어가 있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수채화 물감은 아니에요. 아니 수채화 물감인데 투명 수채 물감이 아니라 불투명 수채 물감 과슈입니다. 짠짠짠짠. 좀 화면에 꽉 차지 않나요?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커요. 까렌다쉬 스튜디오 과슈 고체 물감입니다. 15색 세트이고요. 37,100원이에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큽니다. 스튜디오 제품이라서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까렌다쉬의 그 빨간 케이스. 네, 예뻐요. 케이스 색감. 까렌다쉬는 1915년부터 스위스 제네바에서 시작된 브랜드예요. 고급 필기류, 화방용품, 액세서리 등을 생산하고 유통하는 브랜드라고 하는데 저한테 가장 익숙한 제품은 사실 과슈는 아니고 루미넌스 색연필이라고 있는데 아주 고렴이고 내광성 인증받은 색연필이라서 좀 까렌다쉬 하면 그 색연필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스위스 메이드라고 적혀 있고요. 요 CE 마크는 유럽에서 인증받는 마크인데요. ACMI AP 인증 마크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한국어로 제품 설명이 쓰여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읽기 편해서.
<laughs> 과슈랑 수채화 둘 다 되나봐요. 어떻게 가능하지? 탁월한 안료 농도를 위한 독특한 제조 공정, 합성 수지를 포함하지 않은 식물성 천연 바인더. 오, 좋네요. 16가지의 과도가 높은 반투명한 색상. 아마 물을 많이 하면 수채화처럼 그런 느낌이 되나봐요. 탁월한 내광성, 낮게 구매 가능, 직사각형이고 내용물이 깨지지 않도록 능률화된 컵 형태, 색상 혼합이 쉬우며 제한이 없다. 아, 벗기니까 더 예뻐요. 빨간 색깔. 조명이 반사가 되네요. <laughs> 엄청 커요. 아빠 손가락 한마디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 내부도 괜찮네요. 여기 위에는 조색 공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뚜껑 부분은. 꼭 구성품을 살펴보시면 여기 붓이 한 자루 들어있어요. 붓은 어디 거지? 까렌다쉬 붓이네요. 8호가 들어가 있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과슈인데 고체 형태의 과슈라는 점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15색인데 14색은 고체 형태이고 흰색은 튜브예요. 이것도 아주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과슈 그림 그릴 때는 흰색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따로 들어있어서 또 좋은 것 같고요. 학생용 제품이라고 하는데 내광성이 우수하고 안료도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왠지 가성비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물론 사용감과 발색이 중요하다 보니까 봐야겠지만 아주 호기심이 생기는 제품이에요. 아, 얘가 이렇게 떨어지네요. 근데 그렇게 펜의 두께가 깊지는 않아요. 그래도 물감량이 이 정도면 괜찮죠, 그죠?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하프펜보다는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근데 안에 좀 과대포장, 아니. <laughs> 색감 구성도 촌스럽지 않고 딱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얼른 이걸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요. 분리가 됩니다. 물감 다 쓰고 나서 케이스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품의 연혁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과슈는 1961년부터 만들어졌다고 해요. 오래됐네요. 과슈. 왜 몰랐지? 까렌다쉬 과슈 나오는 거? 자, 그럼 다음 제품도 볼까요? 요거는 조금 제가 고민을 많이 한 제품이에요. 달러로니에서 나온 트래블 고체 케이크입니다. 요거는 왜 고민을 했냐면 형태도 다양하고 금액도 다양했어요. 달러로니 심플리 포켓 고체 케이크 있었는데 그게 12색 세트에 플라스틱 케이스로 되어 있고 25,200원이었어요. 그리고 18색 원형 케이스 29,500원짜리도 있었거든요. 근데 고민하다가 좀 색상수가 많은 정사각형 모양의 24색으로 골랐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면 포장이 따로 되어 있는 건 없고 이렇게 그냥 종이 띠가 둘러져 있어요. 두께가 굉장히 얇습니다. 이거 다 쓰고 나면 물감 팔레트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품 설명이 쓰여 있고 여기는 제품 사진, ACMI 인증마크, AP 마크. 근데 저는 이거 지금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케이스라서 마음에 들어요.
오, 위쪽에 근데 조색 공간이 없어요. 아무래도 이게 얇다 보니까 조색 공간까지 넣기에는 그쵸, 두께가 너무. 붓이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는데 달러로니에서도 붓이 나오더라고요. 4호로 들어가 있고 시넬리에 붓보다는 커요. 약간 면봉 사이즈? <laughs> 그리고 보시면 여기 물감 이름이 프린트 되어서 있는데 이게 시넬리에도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전문가용 물감이. 여기 보시면 색상 번호, 그 다음에 밑에 색상명, 그 다음에 별 땡땡 있죠. 이게 내광성, 전문가용 아닌데 내광성이 적혀 있고 옆에 괄호 안에 T 또는 TO 또는 O, 투명성, 안료 정보 빼고는 꽤 괜찮게 정보가 들어가 있고 색 구성이 24색이라서 좀 풍부한 느낌이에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달러로니 종이를 써봤는데 종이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물감도 기대가 됩니다. 리뷰가 18개가 있었는데 별 5개였어요. 다 발색이 기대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아참, 그리고 제가 브랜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달러로니는 영국에 있는 미술 제조 회사인데 아크릴, 유화, 수채물감을 만들고 붓, 목탄, 파스텔, 색연필, 종이도 만들어요. 미술에 관련된 거의 모든 제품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는데 전문가용 물감은 아티스트 라인으로 나오는데 화방넷에서 튜브로 판매되고 있어요. 1783년부터 영국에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 역사가 238년 역사. 뒤에가 파란색인데 엄청 반사되는 파란색이라 가지고 지금 좀 화면으로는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육안으로 보면 되게 매력적이에요. 이 제품은 여러분들 유명한 제품이라서 아마 다 아실 거예요. 네브스카야 화이트나이츠 수채 고체 물감 2.5mm 12색 41,600원입니다. 사실 네브스카야 화이트나이츠는 제가 몇 번 발색하면서 리뷰를 진행했었던 제품이에요. 러시아 제품인데요. 아티스트 라인이라고 쓰여있죠. 전문가용 물감입니다. AP 마크를 받았고요. 뒤에 보시면 세트 안에 들어있는 물감 정보가 들어있어요. 물감 영어 이름, 물감 러시아 이름, 물감 번호, 별이 내광성, 옆에가 투명도, 그리고 그 옆에는 착색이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쓰여 있고 마지막에 안료명이 쓰여 있는데요. 여기 G라고 쓰여 있는 건 granulation까지 표기를 해두었어요. 전문가용 물감 다운 모습입니다. 짜잔! 제품 로고가 딱 박혀있네요. 플라스틱 팔레트네요. 두께감이 있어요. 저는 화이트나이츠 하면 연보라 색깔 틴 케이스를, 아마 틴 케이스로 가면 금액이 올라가겠죠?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발색표. 이건 뭐지? 러시아어, 뭔가 전화번호, 주소 이런 게 쓰여 있는 것 같아요. 윗부분에 조색 공간이 있습니다. 조색 공간이 꽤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어요. 큼직하고 깊이 파여 있어서 충분히 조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의문의 공간이 있고, 이거 왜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물감이 있습니다. 근데 물감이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를 다용도로 활용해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아까 봤던 지그처럼 굳이 그럼 물감은 어딜 가야 되죠? <laughs> 화이트나이츠는 전문가용 물감이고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네요. 전문가용이 아카데미 라인들과 금액대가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아주 좋은 거죠. 네, 금액적인 매력이 있는 제품이에요. 네브스카야는 1934년부터 러시아에서 생산되었다고 하는데 오늘 역사 깊은 브랜드 많이 나오네요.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화이트나이츠는 써봤잖아요. 미리 스포를 좀 하자면 물번짐이 대박입니다. 물번짐이 진짜 예뻐요. 그 대신에 물감이 잘 안 굳어요. <laughs> 그래서 여름에는 이런 고체 형태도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를 보시면 조금 애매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하프펜 사이즈 요만해요. 그 다음에 풀펜이 요만해요. 근데 얘는 중간입니다. 비교해보시면 하프펜이다 풀펜이다 이렇게 나와 있지 않고 2.5mm라고 나와 있어요. 요거는 발색은 파트 2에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다뤄볼 제품은 짜잔! 파버카스텔 수채 고체 물감 36세 세트입니다. 44,000원이에요. 아, 마지막 아니다. <laughs> 일곱 번째예요. 이 제품은 비교적 최근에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모르던 제품이거든요. <laughs> 포장지에 있는 정보도 한번 볼게요. 제조 연월일이 적혀 있고요. 이 원산지가 중국으로 되어 있어요. 사용 연령은 만 14세 이상으로 되어 있네요. 요게 좀 금액대가 있네요. 44,000원인데 색상수가 가장 많은데 금액이 40,000원대니까 사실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물붓이 들어가 있나 봐요. 네, 물붓 사진이 있습니다. 옆에 팔레트 사진, 팔레트 사용 사진이 있고 밑에는 물감 번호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한국어로 설명이 쓰여 있는데 읽기 편해서 너무 좋아요. 파버카스텔은 그리고 환경적인 기업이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회사예요. 브라질 산림 프로젝트라든지 아니면 청정개발 체제 같은 경우에는 파버카스텔의 유명한 환경보호 활동인데요. 개인적으로 이 로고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두 기사가 연필로 된 마창을 겨루고 있는 이 로고.
파버카스텔의 역사는 1761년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오늘 역사 특집인가요? 이거 진짜 비슷한데? 어디에서 봤냐면 혹시 제 1만원대 팔레트 리뷰 보신 분들은 지금 비슷한 게 떡 떠오르실 거예요. 사쿠라랑 형태가 아주 비슷해요. 물감의 단단함이나 견고한 점이 비슷하고 그리고 팔레트 형태가 완전 비슷해요. 물붓이 들어가 있고 스펀지가 들어가 있고 이게 아주 흡사하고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지 비슷한가요? 어떤가요? 그리고 색 구성도 비슷해요. 여기 보시면 펄 물감이 들어가 있고 여기 네온 컬러가 있는데 사쿠라도 펄이랑 네온이 있었거든요. 발색은 어떨지, 발색은 비슷할지 그것도 아주 궁금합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반고흐 고체 수채 물감 12색 틴 케이스 48,100원입니다. 근데 사실 얘는 15색 세트에 23,500원짜리가 있었어요. 그거는 포켓박스인데 저는 틴 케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12색으로 구매했어요. 여기 보시면 로얄 탈렌스라고 적혀있죠. 네, 네덜란드 제품입니다. 반고흐가 아카데미, 렘브란트가 전문가용 물감이죠. 렘브란트는 제가 리뷰를 했었어요. ACMI AP 인증 마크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에서 만들어졌네요. 열어볼게요. 철제 팔레트 형태예요. 기본인데 색감이 너무 독특하고 이런 파란 색깔 팔레트가 잘 없어요. 네, 그리고 로고가 <laughs> 너무 예뻐요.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화가 고흐. 그림 그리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고흐라니까 이건 뭐 <laughs> 말 다 했죠. 네, 게다가 무광이에요. 그리고 여기 안에도 반고흐 로고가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뭔가 겉과 안이 반전된 듯한 그런 느낌? 요 틴 케이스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서 요거를 아마 한 번쯤 다 보셨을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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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내광성, 옆에가 투명도, 안료명도 적혀 있어요. PY42. 네, 그리고 구성은 붓이 한 자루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얘를 어떻게 빼지? 반고흐라고 쓰여있는 로얄 탈렌스 붓입니다. 이렇게 꽂으면 길어져서, 그리고 생각보다 분모도 괜찮아요. 이렇게 붓이 들어있는데 붓대도 너무 예뻐요. 파란 색깔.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사실은 가성비를 따져서 그냥 포켓박스를 구매하셔도 그림을 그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네덜란드 브랜드라서 네덜란드의 거장인 렘브란트와 반고흐의 이름을 딴 수채화 물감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신윤복 이런 제품 나오면 <laughs> 좋겠다. 동양화 물감 괜찮은데? 자, 파트 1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8종류의 팔레트를 금액, 팔레트 형태, 구성, 브랜드, 제품 특징 등등을 다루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팔레트 형태도 모두 다르고 제품을 만드는 나라부터 제품 구성, 그리고 특징이 모두 달랐습니다. 그리고 전문가용 물감, 학생용 물감이 같이 있어서 그 점을 비교하는 것도 되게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눈에 가는 제품이 있었나요? 저는 있었거든요. 파트 2에서는 발색, 색구성, 사용감, 안료정보, 내광성, 조색까지 알아볼 거니까 눈으로 찜꽁했던 제품들을 파트 2에서 꼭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파트 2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파트 2에서 만나요.